안녕하세요. 오늘 당신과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. 바로 안성시 제조업에 대한 분석 보고서입니다. 도표랑 지도가 좀 많아요. 저희 목표는 이 속에서 핵심만 딱 뽑아서 안성시 제조업의 현황, 또 성장 동력이 뭔지, 앞으로 어디로 갈지 이걸 명확하게 보여드리는 겁니다. 당신의 통찰력을 좀 자극할 만한 그런 흥미로운 지점들을 짚어볼게요. 자, 바로 시작해볼까요? 자, 첫 번째 자료인데요. 경기도 내 제조업 성장률 지도예요. 이걸 보면 안성시가 3.8% 성장, 경기도 평균 0.7%보다는 확실히 높죠. 근데 뭐랄까 성남이나 화성처럼 막 10% 넘게 성장하는 그런 수준은 아니고요.
네, 그렇죠. 그래도 마이너스 성장 지역들, 가평 같은 곳보다는 훨씬 양호한 편입니다.
딱 그 말씀대로 중간 정도 위치라고 할 수 있겠네요.
네, 그 중간